이건 이건 뭡니까 근데 이거는?
어. 손님들이 별로 선호 안 하는 부분인데 이거를 상품화해서 만들어 놓은 것들입니다.
완전 피부가 보습보습하네요. 어우.
네, 요런 지금 갈색화, 지금 마이야르 반응이 좀 일어나고 있고요.
와. 아.
네, 감동적이다.
안에 온기만 없이 드셔도 이게 이제
야.
부위라고 생각하시면
손님이신 것 같으니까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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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
어, 손님이신 것 같으니까
어머.
감동적이다. 이야,
이거 이거 좀 익었다, 더 익었다.
감동적이다.
감사합니다.
이렇게 혀, 혀가 나갈 뻔했는데. 입니다.
그래서 이제 저 바로 살짝 구우면 단맛이 납니다. 이 부분에서 단맛이,
와.
음.
내 몸속에 있는 피부를 까 뒤집는 그런 느낌의 맛이에요.
아, 그러니까 온몸에 있는
예,
어.
모든 감각은 다 그 터뜨리고 있는.
삼각살.
네네.
와, 이 색깔 봐라.
감동이에요, 감동.
예.
와, 어, 이건 진짜 쫄깃쫄깃하네, 이거.
이거 처음하고 이제 두 번째하고 이제 지방도 다르고 육, 육질 결도 좀 다르고 맛도 좀 다릅니다.
응.
이거는 단맛이 살짝 부족한 반면에 쫄깃하면서도 지방 함량이 조금 나오는.
와,
와.
그대로 드세요. 이게 육즙 맛을 좀 느껴주셔야.
예, 예, 예. 아.
예. 이거는 고소합니다.
다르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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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르죠. 지방 풍미가.
와. 와, 이거는 입에서 그냥, 이거 뭐라고 얘기해야 돼? 이게 그러니까.
업진살 지방이 사실 갈비, 살치, 등심 다음으로 좋은 지방이에요.
아, 아,
또 고소해.
아, 대박.
음. 우와.
아. 야, 이거 뭡니까?
아, 웬일이야.
이야! 우와! 야, 살다 살다 이렇게 마블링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는데요.
야, 대박, 대박, 대박. 네네.
예, 생갈비를 먼저 한 입 굽고,
네, 우선
이거는 우리나라 사람이 조금 맞는 늑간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늑간살.
늑간살.
늑간살이요?
예,
와.
뼈에 붙은.
갈비 뼈와 뼈 사이
와. 아.
되어 있습니다.
아! 아! 아.
감사합니다.
와, 아우, 완전 감동이야, 감동. 아, 감동이야, 감동.
등심 중에서도 가운데 꽃등심.
하등심. 꽃등심.
꽃등심. 정말 말로만 듣기만 했던 이렇게 소고기를 이렇게 맛있게 드실 수가 있나.
와,
정말 우리 홍보대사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로 한우를 음미하는 정도면.
와, 아.
<laughs> 내가 봤을 때
오오오오오오, 참으세요, 참으세요. <laughs>
어, 내가 볼 때 생각하시는 거야. 지금 표현하는 거를.
더 이상 표현이 없어요.
<laughs>